4월 첫째 주 교회 소식입니다. 지난주 영접 확인하신 분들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제63기 행복한 만남 수료하신 분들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오늘 오후 2시에 행복한 만남이 8층 담임 목사실에서 있습니다. 총목자 모임이 오늘 오후 3시에 6층 미션 채플에서 있습니다. 성찬식이 7일 성금요일 예배 시에 있습니다. 오늘 임직자 교육이 오후 4시 총목자 모임 직후 미션 채플에서 있습니다. 오늘 담임 목사님 초원 섬김은 임원택 초원입니다. 고난주간 및 부활절 안내입니다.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가 내일부터 새벽 5시 30분에 시작됩니다. 고난주간 24시간 릴레이 금식 기도가 내일부터 시작됩니다. 성금요일 예배가 4월 7일 금요일 저녁 8시에 있습니다. 부활절 새벽 촛불 예배가 다음 주일 새벽 6시에 있습니다. 이른 양 초청 부활절 예배가 다음 주일 1, 2부 예배 시에 있습니다. 이른 양 초청 부활절 계란 포장이 오는 토요일 오후 2시 9층 만나홀에서 있습니다. 함께 하실 분들은 참여 바랍니다. 침례식이 다음 주일 예배 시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사역부 연합회가 다음 주일 오후 3시에 8층 당회실에서 있습니다. 문화사역부에서 악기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오늘 애찬은 생일을 감사하여 김태종 유현수 집사님 가정에서 섬깁니다. 교우 및 기타 소식입니다. 성동지역 부활절 연합예배가 다음 주일 오후 3시 성락성결교회에서 있습니다. 금주의 한마디입니다.
내일부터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가 시작됩니다. 고난주간 특새에 성도님들 모두 참석하셔서 주님과 더욱 친밀해지고 십자가 신앙을 온전히 회복하시기 바랍니다.